그래서 지금 우리 역사학계는 단기를 인정한다? 아닙니다. 단기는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이 아니다라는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게 지금의 주류 역사학계, 주류 역사학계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소설가 이문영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근에 책을 냈죠. 하룻밤에 읽는 한국 고대사라는 책을 냈는데 여기서 모든 배달국도 없었다, 단기 연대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연대, 단기 연대는 굉장히 정치적으로 결정된 것이다. 이렇게 해서 고조선 건국은 요임금 이십오 년인 무진년으로 결정되었는데, 동국통감에 의해서 결정되었는데 바로 이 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다. 다만 일의 전말은 정확히 알아두는 것이 좋겠다. 왜냐하면 이 연대를 가지고 엉터리 역사를 꾸미는 일이 종종 있기 때문이다. 자, 단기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으로 해가지고 엉터리 역사를 꾸민다는 거예요. 단기의 연대는 사실상 중요하지 않다. 신화상의 연대이기 때문이다. 연대가 이렇게 꾸민다라고 하면서도 연대 중요하지 않아. 그거는 신화상의 연대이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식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 매도하고 있죠. 유사 역사학 비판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단군이 고조선을 세운 연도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나 이 연도는 삼국유사를 쓴 일연이 말한 것도 아니고 제왕운기를 쓴 이승휴가 말한 것도 아니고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은 조선 초에 와서야 동국통감에 의해서 제시된 것이다. 환단고기가 이 연도를 따른다는 사실 자체가 이 책이 위서라는 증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증거라는 거예요. 위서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책을 낼 때 제목을 이렇게 붙였죠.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고조선 건국 사실 아닌 정치적 결정이다. 이 중요한 부분으로서 이제 이 책에서 내세운 거예요. 이렇게 내세웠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며칠 전에 또 역사 논쟁을 벌였는데 그 카톡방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저희 교과서에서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조차 아직도 학계에선 그 시기를 조정해야 한다고 수많은 사료를 기반으로 토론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송호정이라든지 이문영이라든지 학계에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학생이잖아요. 대학생이나 대학원생일 겁니다. 근데 그 사학과 학도들이 전부 이렇게 배운다라고 하는 거죠. 아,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은 시기를 조정해야 돼. 수많은 사료를 기반으로 보니까 이거는 조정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사실일까요? 아니죠. 삼국유사에서도 보면은 논쟁은 있지만 무진년을 얘기하고 있어요. 요임금의 즉위년은 무진년이다 해서 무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군의 어떤 즉위를 무진이라는 것이 그 이전부터 고기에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주석에 붙인 겁니다. 무진이 있다. 어, 삼국유사에 이렇게 나오고요.
제왕운기에 보면 제요, 요임금과 함께 무진년에 일어났다라고 해서 무진을 얘기하고 있죠. 응제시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군이 요임금과 같은 무진년에 즉위했다라고 해서 무진즉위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요임금과 같은 때이든 아니면 요임금 이십오 년이든 간에 무진년이 계속해서 언급이 되지 않고 있는 사서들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 뒤로 가면은 이제 어, 세종 때 보면은 동국 세년가라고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단군, 개국, 호조선, 병여, 무진이라고 나오죠. 예, 무진. 무진년에 이렇게 개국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나오다가 뭐냐면은 동국통감에서 관찬사서잖아요. 관에서 이렇게 조사를 해보고 그 전에 있던 역사서를 조사해보니까 이거는 무진년이 맞네라고 하면서 무진으로 통일한 겁니다. 그걸 뭐 바꿨다고 말을 바꿨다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결국에 무진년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단기를 쓰지 않을 때까지 이 무진년으로 계속 써왔잖아요. 보면은 전국 중학 입시 문제와 해답이 사천이백 단기를 씁니다. 사천이백구십이 년. 그리고 남녀 중등 입학 시험 문제 천구백사십구 년에도 단기 사천이백팔십이 년이라고 하얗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를 써왔다라는 거죠. 우리가 수천 년간 이렇게 이어져 오면서 이렇게 단기를 써오는데 그 모든 단기를 다 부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국유사에는 주석에 무진년이 나옵니다. 제왕운기에도 무진년 즉위라고 나오죠. 응제시에도 보면은 무진년 즉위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동국통감에 단군이 무진년에 즉위했다고 나오고 있죠. 일관되게 이렇게 무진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명확하게 한 게 뭐냐면 환단고기라는 겁니다. 단군세기에 보면은 고기를 인용하여서 단군 왕검은 십사 세 되시던 갑진년에 웅시국 비왕이 되어서 삼십팔 세까지 대읍국 국사를 다스리다가 무진년에 아사달에서 즉위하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단군세기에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단군세기에 따르면 요임금과 같은 때에는 웅시국 비왕으로 즉위했다. 그러니까 그 고기에 적혀 있었던 것들은 뭐냐면 이 두 가지가 적혀 있기 때문에 헷갈렸던 거예요. 단군세기에 보면 요임금과 같은 때에 즉위한 것은 뭐냐? 웅시국 비왕으로 즉위한 것이다. 그리고 단군 왕검은 요임금 이십오 년도에 어, 단군 왕검이 무진년에 즉위한 것. 그러니까 모두 맞다라고 하는 것을 단군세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태백일사에 보면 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처음에 왕검, 여러 왕검들이 계셨는데 사백육십 년이 지나서 신인 왕검이 출현하였다. 신인 왕검이 출현하여 백성에게 신망을 크게 얻어 비왕에 올라서 이십사 년간 섭정하였다. 그리고 이십사 년이 지나고 나서 뭐냐면은 웅시왕이 전쟁에서 죽자 왕검이 드디어 그 자리를 계승하여 구한을 통일하였다라고 합니다. 이분이 단군 왕검이시다. 바로 이 시가 이십사 년이 지났으니까 언제냐면 바로 무진년이죠.
그것을 갖다가 태백일사에서도 이때는 뭐냐면 사건으로서 웅시왕이 전쟁에 죽어서 그때에 단군 왕건께서 드디어 계승하여서 단군 조선을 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단군세기와 태백일사 이 환단고기를 통해서만이 단군 왕검이 어떻게 해서 무진년에 어, 단군 조선을 개국하였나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역사 공정을 다시 한번 보면요. 아까 말씀드린 하상주 단대 공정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동북공정이 있습니다. 동북공정은 지금도 이렇게 지속되고 있는 거예요. 사실상은. 이천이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있었고 그 당시에 중화문명 탐원 공정도 있었죠. 그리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국사수정 공정이 있었고 이천십육 년부터 중화문명 전파 공정이 있습니다. 중화문명 전파 공정. 최근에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에 보면은 이 전파 공정이 나왔죠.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전파 공정이 있었는데 중화문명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철저한 계획으로 지금까지 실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뭐냐면 김치도 건드리고 한복도 건드리고 뭐 이렇게 손흥민도 건드리고 전부 다 의도적이라는 거죠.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중화문명 전파 공정이라고 해서 여기 보면은 웹 드라마 만화를 만들고 티비와 영화를 백 편 시리즈로 만들고 전통 축제 프로젝트로 해서 중국 문화 의류 뭐 이런 것들을 알리고 하면서, 네네, 이렇게 알리고 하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전부 이렇게 전 세계에 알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이천십육 년에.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누가 얘기했습니까? 바로 시진핑, 시진핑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국은 사실상 중국의 속국이었다. 미국의 대통령에게 십 분 동안 역사 연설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전파 공정의 맨 꼭대기엔 누가 있어요? 시진핑이 있습니다. 중국의 지도자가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해외에서 뭐 홍콩에서 강의를 할 때, 미국에서 강의할 때 그때 강의를 들으셨던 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 얘기를 중국인들을 만나면 너희는 우리나라의 속국이었어 라는 얘기를 수차례를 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거기서 이제 그걸 학습을 받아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반발을 못했다, 속으로만 끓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제가 미국 엘에이에서도 들었고 홍콩에서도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한 분은 아주머니였고 한 분은 대학생이었습니다. 뭐 대학생이 되었든 어디가 되었든 간에 중국인들은 이 얘기를 학습을 받아서 이 얘기를 하고 있더라. 전파 공정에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바, 바로 맨 위에 시진핑에서부터 저 아래까지 전부 다 이런 어떤 거짓된 역사를 지금 우리에게 이야, 전 세계에 전파하고 있다, 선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죠. 이규연의 스포트라이트를 보면 어느 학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은 정말 거짓 정보의 초강대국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결론적인 말이죠. 그래서 중국은 거짓 정보의 초강대국이 되었다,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어, 동북아 역사재단의 연구원이 이렇게 얘기했죠. 중국 학계에서조차 신빙하는 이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라고 하는 것이 소강제의 산출에 의한 것 뭐 같은데 그러면 신빙하는 이가 아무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는 거죠. 도올 김용옥 선생이 도올의 중국일기, 고구려 역사를 담은 그 중국일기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가 있는데, 한국의 젊은이들이요 공, 어, 공부를 깊게 넓게 할지어다. 그리고 이런 문제는 중국 학자나 일본 학자의 인준을 받아야 할 문제가 아니다. 아니 우리, 우리가 요임금 이십오 년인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상주 연대를 바꿨지 않았냐. 하상주 연대가 환단고기하고 틀려. 백육십여 년이 틀려. 그리고 앞으로 요순도 연대가 나올 텐데 그 연대도 그 연대를 올리거나 하면 어떻게 할 건데, 그 요임금 이십오 년이 바로 단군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인데 우리도 올릴 거냐 그 얘기죠. 우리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 역사가 맞으니까. 중국 학자나 일본 학자의 인준을 받아야 할 문제가 아니다. 우리의 주체적인 이해 방식을 우리의 보편적 사유 속에서 융해시켜 우리 스스로의 역사를 건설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을 뿐이다. 중국 역사도 우리 역사의 부분으로서 자유롭게 관망할 줄 알아야 되고, 일본 역사도 우리 입장에서 우리 역사의 일부로서 편입시켜야 한다. 저열한 스칼라십에 기만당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열한 스칼라십이죠. 그냥 아, 중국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도 바꿔야 될 거 아니냐? 우리가 맞는데 우리가 왜 바꿉니까? 우리가 맞고 저들이 바꿔야 되는 거죠.